저는 제주대학교 일 학년 스무 살 노연우입니다. 교수님이 추천으로 이번 프로그램, 이런 인턴 프로그램이 있는데 여기에 참가해보는 게 어떻겠냐라고 하셔가지고 이 프로그램에 대해 알아보게 됐는데, 데이터 사이언스가 되게 최근에 떠오르는 주제니까 또 관심, 저 개인적으로도 관심이 있어서 이번 인턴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 프로젝트를 저희 사람들끼리 서로 그 의견을 조정해가면서 또 때로는 여러 가지 변수들을 겪으면서 그거를 해결해 나가는 과정이 되게 인상 깊었다고 생각합니다. 개인적으로 저는 일 학년인 만큼 그 다른 사람들보다 큰 지식이 없었는데 거기에 대해서 개인적인 발전이 많이 이루어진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합니다. 빅데이터 인공지능을 한번 좀 더 깊게 공부해 볼 생각입니다. 이번 인턴십에서 그 책 등을 추천해 주셨는데 그 책을 한번 공부해 볼까 하고 있습니다. 이 프로그램 정말 많이 배울 수 있고요. 그리고 또 그, 어, 서로 협동하는 것도 정말 많이 배울 수 있게 되니까 다음 기수분들도 열심히 참여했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